안녕하세요. 저는 철저하게 절대적으로 하루종일 도박에 지배되어 있었던 도박 중독자입니다. 제가 이 영상을 남기는 이유는 제 스스로가 심각한 도박 중독임을 인지하고 지난 십 년간의 쓰레기 같은 삶을 정리하고자 함이며 추후 도박 충동이 생겼을 때 이를 다시 꺼내보고자 함입니다. 이천이십오 년 유월 이십구일 단도박 백사십칠 일차에는 단도를 못하는 순간 잃을 것이 많다에 대해서 이야기하고자 합니다. 제가 누누이 말씀드렸지만 제가 처한 상황은 그렇게 좋지 않습니다. 우선은 재발을 하는 순간 제 여자친구도 가족도 떠나게 될 거고요. 재발도 단도의 과정이라고 하지만 어찌됐든 간에 저 같은 경우에는 재발을 하는 순간 여자친구도 가족도 다 떠나게 될 거기 때문에 저는 저 같은 경우에는 재발 없이 단도를 잘 해나가고 있는 여러 협심자들을 멘토 삼아서 저만의 단도의 길을 구축해야 된다고 생각하거든요. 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에는 단 한 번의 재발도 없어야 되기 때문에 저는 좀 목숨을 걸고, 진짜 목숨 걸고 단도를 하고 있는 케이스예요. 그래서 지속적으로 제가 할 수 있는 머릿속에다가 리마인드를 계속적으로 시키고, 그리고 행동도 환경 통제도 제가 할 수 있는 모든 지금 방법과 수단을 지금 전부 다 사용을 하고 있는 상태여서 저는 단도를 결코 가벼운 일이라고 생각하지 않고 있습니다. 단도를 정말 결코 가벼운 일이라고 생각하면 안 되고요. 단순히 도박, 도박을 하지 않는다, 이 얘기로만 다가가면은 안 될 것 같고, 저 같은 경우에는 진짜로 단도는 도박을 하지 않는 것, 그건 당연한 거고, 그와 더불어 그동안 도박을 하면서 안 좋은 습관들, 행동들, 이런 것들을 전부 교정을 해나가야 되고요. 그리고 도박의 그 공백기, 그 시간을 대체할 수 있는 다른 활동들을 다 찾아야 되고요. 그거와 더불어서 지속적으로 머릿속에다가 도박에 관련된 부정적인 측면과 부작용들을 계속 머릿속에 넣어야 된다고 저는 지금 그렇게 하고 있어요. 저는 이게 무너지면 저는 제 남은 인생 전부가 무너질 수 있다고 생각이 들더라고요. 생각해 보면 지금이라도 단도를 하게 된 건 정말 어찌 보면은 천운이거든요. 도박 인구가 진짜 삼백만이 넘어가잖아요. 삼백만 명 중에 과연 단도를 하고 계신 분이 몇 분이나 되실까요? 도박 인구는 삼백만인데 제가 봤을 때 어림잡아 많이 쳐도 십만 명이 안 돼요. 진짜로 십만 명도 안 될 것 같아요.
단도라고 하기에는 뭐하고 돈이 없어서, 지금 갖고 있는 돈이 없어서 도박을 못하는 사람들이 더 많을 것 같아요. 단도를 하시는 분보다. 그래서 이제라도 단도를 할 수 있다는 건 지금보다 더 밑바닥으로 가지 않고 진짜 조금씩 조금씩 올라갈 수 있다는 거거든요. 그래서 저는 저 같은 경우에는 재발이 한 번도 없어야 되기 때문에 재발에 관련된 부분에 대해서 크게 뭐 제가 느꼈던 바를 뭐 공유하거나 그럴 수는 없지만, 그래도 제가 한번 생각한 거는 재발이 일어났다면 그 부디 그 재발을 당연하다고 생각하지 말았으면 좋겠어요. 재발로 인해서 진짜 모든 걸 다 잃을 수도 있어요. 한 번의 재발을 별거 아닌 그냥 응, 단도의 과정이야 그냥 이렇게 넘겨버리면 아무런 분석과 추후에 그 또 도박 충동이 왔을 때 그런 통제거리들, 브레이크 장치들을 고민하지 않고 그냥 이렇게 도박 충동이 오면 충동이 오는 대로 또 도박을 하고 다시 또 자-, 단도하고 또 충동 오면 도박하고 단도하고 이렇게 가다 보면 모든 걸 다 잃고요. 혹은 다시 도박의 세계로 빠질 수도 있습니다. 혹은 지금보다 더 큰 빚으로 거리에 내몰릴 수도 있습니다. 정말 마지막 기회라고 생각하고 저희 모두 다 최선을 다했으면 좋겠습니다. 오늘도 단도하느라 고생 많으셨습니다. 이제 새롭게 시작되는 한 주인 월요일 우리 단도 잘해봅시다. 오늘도 고생 많으셨습니다. 감사합니다.